안녕하세요. 김용호 회계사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꼭 알아야 하는 세법상식 시간에서 간이과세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간이과세는 오직 부가세와 관련된 개념이라 소득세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 근로소득만 있으면 연말 정산만 하고 끝이지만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는 대부분 부가세도 납부하고 소득세도 납부를 해야 되니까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와 소득세에 관련된 개념을 구분하시는 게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부가세법에서는 납부 능력이 부족한 소규모 사업자를 위해서 간이과세라는 자동계산을 제공해 편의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소득세는 어떤 게 있을까? 가장 대표적인 것이 간편장부 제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꼭세상 시간에서는 간편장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소득이 있는 종합소득세 대상자는 간편장부 대상자와 복식부기 의무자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설명에 앞서가지고 누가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간이과세랑 비슷하게 전년도 매출액이 특정 기준 미만이라면 간편장부 대상자가 될 수 있는데 기준이 되는 매출액은 업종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농업, 수렵업 및 임업, 어업, 광업, 도소매업, 부동산 매매업 등은 이제 기준액이 3억이고요. 제조업, 숙박 및 음식점업, 전기, 가스, 증기 및 수도사업, 하수, 폐기물 처리, 원료 재생 및 환경보건업, 건설업, 운수업, 출판, 영상, 방송통신 및 정보 서비스업, 금융 및 보험업은 기준액이 1억 5천이고요. 부동산 임대업, 전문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시설관리 및 사업지원 서비스업, 교육 서비스업, 보건업 및 사업복지 서비스업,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업, 협회 및 단체, 수리 및 기타 개인 서비스업, 가구 내 고용활동 등은 기준금액이 7,500만 원입니다. 만약 올해 처음 사업을 시작한 경우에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없으니까 0으로 간주해서 간편장부 가능하고요. 올해 처음을 사업을 시작한 게 아니라면 직전연도 수익금액, 즉 매출액을 바탕으로 업종별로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다만 의사, 변호사, 회계사, 저 같은 회계사, 관세사, 세무사 등 전문직이 자기 전문 분야에 대한 매출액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거 금액 관계없이 복식부기 의무자로 <laughs> 분류가 됩니다. 저는 회계사니까 제가 PC방을 차린다거나 치킨집을 하면은 간편장부 당연히 가능하지만 세무대리 업무를 시작을 하면은 간편장부 대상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존에 간편장부 대상자였다고 할지라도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기준액을 초과하면요, 자동으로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니까 이거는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당연히 이것도 혜택이니까요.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를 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반대로 복식부기 의무자가 간편장부로 신고를 하면은 그냥 신고 자체를 하지 않은 것으로, 즉 무신고로 봐서 가산세가 부과되니까 이것도 역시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간편장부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겠죠. 이 회계에 대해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복식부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기본적으로 차변, 대변 나뉘어서 장부 기록을 하는 것을 말하지만 이 구체적인 실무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생략하도록 할게요. 다만 실무상 이거를 개인 사업주분들이 이거라는 건 거의 이제 불가능에 가까워서 대부분 회계, 세무, 사무소 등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기장 업무를 대행하도록 됩니다. 저 같은 이제 회계사들한테 맡기는 거죠. 또 매출액이 일정 기준을 넘기거나 추계 결정, 추계 경정 받은 사람은 외부 조정 대상에 이제 해당이 되는데, 소득세법상 이 경우는 반드시 저희 공인회계사 같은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셀프로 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간편장부의 경우 작성이 비교적 간단해서 셀프로 스스로 장부를 작성하는 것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 국세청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이런 엑셀 파일 하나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 간편장부 양식이에요. 첫 번째 시트에는 장부 구성하는 칸이 있고, 두 번째 시트에 가보시면은 앞선 시트에 작성한 거를 끌고 와서 통계치를 내줍니다. 다시 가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일자 적으면 되고, 계정과목, 거래 내용, 거래처 적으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금액을 적을 때는 수익 금액이랑 비용, 그리고 세 번째로 고정자산을 증감을 이제 구분해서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이제 예시로 적어볼까요? 예를 들어 1월 3일 날 매출이 발생했다고 가정해보죠. 거래 내용으로는 상품 매출, 거래처, 가나다 주식회사, 여기다가 예를 들어 10만원 금액이 발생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적으면은 1월 3일 날 매출 발생했고 이 거래 내용은 상품 매출이다. 그리고 거래처는 가나다 주식회사고 수익 금액은 이쪽에 부가세와 그 금액을 별도로 구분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또 2월 11일 날 이번에는 매출 원가가 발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상품 매입 이렇게 했어요. 주식회사 또 뭐라고 할까? 청풍 이렇게 적죠. 갑자기 이런 이름이 생각이 났어요. 랜덤하게 적었습니다. 아무튼 자, 비용 따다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따다다, 예, 이렇게 됐어요. 갑자기 이게 왜 생각나는지 모르겠네. 이제 본관이 <laughs> 청풍김씨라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갑자기 이게 왜 생각나지? 그리고 또 11월 1일 날 유형자산 하나 구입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유형자산 못 샀을까? 맥북. 애플에서 맥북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즘 맥북이 비싸니까 400만원짜리, 부가세는 40만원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수입도 이렇게 적었고 비용도 적었고 고정자산 증감도 적었죠. 여기에는 뭐 유형자산이나 무형자산 이런 거 오면 되는데, 간편장부 작성하시는 이런 사업자분들은 대부분 그냥 유형자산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작성한 내용이 뒤에 통계라는 시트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1월 달에 수입 10만원, 2월 달에 비용 8만원, 그리고 11월 달에 고정자산 증감해가지고 400만원 증감이 됐다라고 이렇게 통계치가 딸려 들어와요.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는데, 이제 12월이 돼가지고 결산조정 분개를 해야겠죠? 요거 고정자산 증감 요게 관련해가지고 감가상각비 인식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뭐 이거 얼마면 될까? 자, 5년 감가상각 정액법으로 한다고 치면은 1년 감가상각비가 80만 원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두 달이니까 곱하기 2하고 나누기 12에서 두 달치 인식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감가상각비 맥북 거래처는 없음, 결산조정 분개니까 비용 1, 3, 3, 3, 3, 3. 그리고 부가세는 당연히 없죠. 감가상각에 부가세가 어디 있어요? 여기 이 금액으로만, 여기 400만 원 요걸로만 감가상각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또 간단하게 간편장부 마감이 됐네요. 결산조정 분개까지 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12월에 짜잔, 여기 13만 3,333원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제 1분기 합계도 나오고 2분기 합계도 나오고 3, 4분기 합계, 하반기 합계까지 해가지고 맨 밑에 가보시면은 연 합계까지 한 번에 확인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신고를 하실 때는 여기 있는 기간별 합계 금액, 요 통계치를 보고서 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고, 앞에서 장부만 잘 작성해 주시면은 뒤에 신고도 깔끔하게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여기 앞서서 이렇게 장부 이 거래 내용 일자 작성하실 때 여기 계정 과목이랑 거래 내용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너무 그렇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비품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적으면 더 좋겠지만 그냥 일관성 있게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관리 회계 측면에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의를 하실 거는 일관성만 지켜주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금액을 여기 이렇게 나눠서 적는 거다. 여기에 수입, 비용, 고정자산 증감 이렇게 세 가지로 비용을 나눠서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거 엑셀 파일은 나중에 그 홈택스에서 여러분들이 신고를 하시면은 이거를 이제 업로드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때 완료된 간편장부를 업로드 하시면은 또 역시나 신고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보신 것처럼 엑셀 파일을 작성하시면은 이걸 바탕으로 이제 홈택스에서 신고서를 작성해가지고 전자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엑셀 파일 말고도 뭐 이지데이, 예스엠, 아퀘스트 등 전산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작성이 가능하고요. 물론 그런 과정이 번거롭고 도저히 자신이 없으면 역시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즉 흔히 말하듯 기장을 맡겨서 진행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마지막으로 간편장부 작성하면 추가로 혜택이 있는데 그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스스로 기장한 실제 소득에 따라 소득세를 계산함으로 적자, 결손이 이제 발생한 경우에 10년간 소득금액에서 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제 손실이 나면은 그걸 이월해서 10년 동안 소득금액을 줄여서 세액을 감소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또 감가상각비, 대손충당금 및 퇴직급여 충당금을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고요. 장부의 기록, 보관 불성실 가산세, 무기장 가산세 20% 적용 배제가 되는 등 장부를 기장하지 않은 경우보다 소득세 부담을 최고 20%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칠까 하는데 오늘 제 설명으로 간편 장부에 대해서 좀 더 이해가 잘 되셨기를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